<laughs> 한번 내밀어줘.
아, 아.
안녕하세요. 피지컬랩의 트레이너 완두입니다. 자, 저희가 공약을 하나 했죠? 공약이 뭐죠? <laughs> 자, 트레이너 유경이 뱃살을 빼면 트레이너 완두가 비키니를 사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야, 일단 살을 어느 정도? 뭐 복근이 보일 정도?
네, 복근이 보일 정도.
아, 복근이 보인다 이 정도?
제가 옛날 사진을 드릴게요. 그거를 그냥 자료화면을 띄워주시고 그냥 그 정도까지만.
네. 그 정도? 그러니까 약간 이 뭐 외측이나 이 라인 나올 때까지만.
그쵸.
비키니는 어떤 거 사실 계획이신가요?
화끈한 걸로.
화끈한 걸로? 가림이 없는 걸로?
아, 그러니까 가림이 덜한 걸로.
<laughs> 가림 덜한 걸로?
응, 응. 없으면 큰일 나요. 응.
최소한 걸로?
그렇죠. 최소한 걸로.
그러면 뭐 계획이 어떻게 되시죠? 앞으로? 다이어트 계획이?
믿고 가겠습니다.
아, <laughs> 저를 믿고?
<laughs> 의지박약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4월, 5월, 6월 좀 타이트하게 3개월을 다이어트가 들어가죠. 그러면 이제 7월 달에 예를 들어서 이제 결과가 나오고 비키니를 입고 뭐 풀파티에 간다, 이렇게 계획 중인데, 뭐 지금부터 이제 조금씩 이제 여름 준비를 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여성분들 이제 뭐 수영장도 가고 싶고 비키니도 입고 싶고 이런 분들 많으실 텐데, 뭐 지금부터 이제 요렇게 조금 준비를 하면 좋다 이런 조언 있나요 혹시?
이렇게 준비하면 좋다라기보단 절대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게 있어요. 굶어서 빼지 마세요. 절대로. 제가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급격하게 빼야 될 일이 있어서.
빼려고, 먹는 걸 최저로 제한을 해서, 최소한 생존을 위한 시기만.
네. 그러니까 죽지 않을 정도만 먹었어요. 하루에 한 끼를 먹었는데 그거를 양상추 엄청 조금, 그 방울토마토, 청포도, 닭가슴살 반 덩어리 이렇게 먹었거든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하시면 <laughs> 결과물이 안 예뻐요. 그리고 건강에도 되게 안 좋기 때문에
빠지긴 좀 잘 빠졌어요?
빠졌죠.
빠지긴 빠졌는데, 볼륨이 너무 없고.
네, 빠지긴 빠졌는데 그쵸. 볼품 없어요. 예쁘지가 않아요.
그때도 비키니 입으려고 뺐었나요?
<laughs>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제 빼지는 거, 아! 깜빡할 뻔했네.
아, 이제서
<laughs> 배 한번 보여주셔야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배 한번, 네.
제 배, 내 배가요.
배 한번 내밀어 주신다고 했잖아요. <laughs> 자, 별로 살 없어 보이는데 살도 안 집히는 것 같은데요?
옷발이에요, 옷발. 옷발이에요, 옷발.
발이요?
옷발.
배 한번 내밀어 주세요.
배가요.
<laughs>
<laughs> 배가요. <laughs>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이거 뭐 이 정도면 솔직히 이 정도면 애교지, 이 정도면은.
너무 부끄러운데, 진짜. 아, 네.
네. 아니, 옆으로? 옆으로?
<laughs> 옆으로.
<laughs> 옆으로, 옆으로.
아, 이거 어떡하냐, 진짜? 이렇게 내밀어도 돼?
<laughs> 한번 내밀어줘. 내밀어줘 한번. 야, 한번.
아, 아.
<laughs> 한번 내밀어줘.
오빠.
아, 근데 이 정도면, 손도 별로 안 잡히네.
아니야.
이 정도면.
요새
이 정도면 애기 아닌가요?
근데 이 라인이면
안 잡히는데? 아, 약간 잡히네, 약간.
이 라인으로 비키니 입긴 좀 그렇잖아요, 그죠?
이 라인이 나와야죠. 이제 이렇게 패이는 라인들이 나와야죠. 이렇게, 이렇게.
사라졌어요. 허리 다치고 나서 아무것도 못 해가지고. <laughs>
복근이 그러면 그냥 이거 내천자? 이렇게, 이렇게? 아니면은 완전한 복근?
아, 완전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맞아. 아, 완전, 아니, 완전한 복근은 솔직히 좀 무리고 라인만 만들어도 인정해드리겠습니다.
네, 그쵸. 라인만. 옷발이에요, 옷발. 이렇게 하면 없어 보이죠.
<laughs> 얼마, 이 정도면은 뭐 충분합니다.
네.
풀파티 가셔야죠. <laughs> 이 튜브 사놓고.
아니, 튜브 여기 있는 거 빼서, 네.
아, 그게 금방 빼지겠죠.
<laughs> 요거 빼고. 요거. 여름 준비는 미리미리.
자, 지금부터 하셔야 됩니다. 여름 준비.
<laughs> 지금부터 하셔야 돼요. 지금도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죠.
그렇죠. 이제 저희가 이제 딱 4, 4, 5, 6 딱 이렇게 세 달 타이트하게 딱 다이어트 들어가기로 했으니까.
그쵸. 그래서 좀 늦은 감이 있어요. 그래도 막 날 엄청 더워져서 임박해서 하기보다는 지금이라도.
맞아요. 임박해서 빼려면 그렇게 진짜 시기를 최저로 제한할 수밖에 없으니까.
극단적일 수밖에 없으니까.
맞아요. 미리미리 지금부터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트레이너 완두.
유경이었습니다.
아, 유경은 시그니처 없나?
없어.
유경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이게 완두니까 유경은 뭐냐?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
아니 뭐야?
<laughs> 아닌가? 아닌가?
아니야.
자, 삐레. 오케이.
하지 마.
<laughs>